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를 보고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는지를 파악해서 어떤 타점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헬로비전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차트 흐름이 2012년도 상장하고 나서 큰 거래량 없이 계속적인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큰 하락을 보여주다가 코로나 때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면서 급등을 한번 보여줬어요. 그리고 지금 내려오는 흐름 속에 있다가 다시 한번 상한가를 보내주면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내주고 있는 그런 강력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거래량 들어오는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매집을 다시 한번 해주는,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고 여기를 매집을 해주는 이런 움직임이고, 여기서 다시 한번 간다 하면 여기를 이제 뚫어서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는 여기서 이제 1차적인 차트 흐름이 한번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다시 한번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자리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대응을 하신 분들은 여전히 아직도 수익권, 약간 수익권이던지 이분할로 들어가신 분들은 여전히 수익권이겠죠. 중간 가격대 6,000원대 이렇게 잡으시면 거의 수익권대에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보여지는 그런 흐름에 있는 차트입니다. 지금 자체적으로는요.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7,000원대 뚫어버리면서 긴 양봉 이렇게 한번 좀 나올 수 있는 흐름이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이어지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들 신화콘텍 최근에 흐름 나왔던 것도 보시면은 쭉 내려오다가 이제 밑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세 번째 제가 뚫을 수 있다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뚫고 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가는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상한가 주고 나서 여기는 좀 짧게 움직임이 나왔는데 LG 헬로비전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이 흐름에서 있다. 그래서 여기서 뚫어버리면서 올라가면 또 다시 한번 이 앞쪽 가격대 흐름을 뚫어버릴 수도 있고, 여기 맞고 빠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이제 신화콘텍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올렸다가 내려올 수는 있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것을 우선 종목적으로 파악을 하고 차트를 보시면서 거래량과 흐름을 보시면서 아, 이 차트는 이렇게 흘러갈 수 있고 이런 흐름 속에서 어디를 타점으로 잡을 거냐. 그래서 이제 이 기준봉을 잡고 지금 흐름 속에서 이제 뭐 짧게 대응하실 분들은 6,000원 손절 정도 잡으셔도 되겠고요. 조금 긴 흐름에서 시가 손절을 하실 분들은 한 5,450원 요 가격대로 손절 잡으셔가지고 1차 타점 지금 들어가시고 2차 타점을 여기서 잡으셔도 되고, 뭐 이런 것들은 본인 매매 성향이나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해보시면 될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급등하는 자리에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자리에서 올리기 직전의 흐름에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들을 노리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기준 잡고 들어가서 슈팅 나올 때 청산에서 나오는 기준에 맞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시노펙스입니다. 시노펙스 지금 하단부에서 움직임 쭉 나오다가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때 이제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코로나 이후에 9월달 이때 올라가고 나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2021년도 8월달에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근데 이때는 이제 21선 올려놓지는 못했죠. 움직임 보시면은 다시 한번 이제 내려왔다가 거래량 살짝씩 들어오면서 결국에 이평선 만들어주고 올라가는 흐름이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은 이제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 좀 더 이제 좋은 움직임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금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뭐 대응 21선으로 짧게 대응을 해보셔도 되고, 이렇게 2800, 2900원 정도 손절 잡고 21선 손절 잡고 대응을 해보셔도 되고, 조금 긴 흐름에서 보실 분들은 한 2600, 한 2700원 정도 부근까지 보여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분할적 관점으로 바라보셔도 되고, 시노펙스 여전히 이제 좋은 움직임에 있는 상황이고 내려올 수는 있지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죠. 요런 자리에서. 그래서 거래량이 고점에서 일정 부분 들어오긴 했지만은 이런 것들은 이제 나간 흔적이라기보다는 새로운 가격대 흐름을 한번 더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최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위쪽에 한번 뚫어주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뭐 짧게는 여기까지 갈 수도 있고 길게 본다 하면 또 더 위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밑에서 움직임을 다시 한번 만들어 주기 때문에 30% 여기 라인 지금 얼마죠? 한 3,800원대, 그러니까 4,000원대에서 3,800원, 700원 정도 요 사이에서 한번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지지받으면 한번 슈팅도 나오고 긴 꼬리 달리는 흐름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 수 있겠죠. 앞쪽 매물대까지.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손절은 10% 짧게 나올 수 있고 올라가는 흐름에서는 30, 40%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진입자리 잡으셔가지고 이런 흐름 만들어주는 차트를 찾으셔가지고 타점에서 진입하시는 그런 기준을 만들어 가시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 아미노로직스입니다. 아미노로직스 이런 것들이 이제 정석적인 차트 흐름이죠. 보시면은 지금 최근의 흐름에서 이제 거래량 들어오고 움직임 나왔습니다. 앞쪽에서. 그리고 올려주는 흐름인데 여기서 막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움직임 막 뽑아주면서 긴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이러면 위험한 상황인데, 그런 흐름이 없이 이렇게 그냥 상한가 뭐 근처까지 상한가 한번 찍고 좀 빠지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런 흐름만 만들어주는 것들은 결국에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면 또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아미노 로직스 이것도 이제 밑에서 이제 움직임 보여주면서 여기서 최대 거래량 나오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는데, 단기적인 이 큰 박스권 흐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리면서 여기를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위로 넘어가면서 그 다음 가격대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는 차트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아미노로직스 이것도 보시면 이 봉을 기준으로 제가 줄을 그어놨었네요. 요거 봉을 움직임 나왔을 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뚫어주면서 21선 올라타는 흐름들이 결국은 지지받으면 또 올라가고 눌러줬다가 또 올라가고 또 눌러줬다가 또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는 정석적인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앞쪽 흐름과 비교해 봤을 때 이제 여기서 올렸다가 또 빠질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이런 타점에서 1차적인 타점에서 진입자리 처음으로 뚫어주는 자리에서는 최소한 10% 20%는 무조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잡으신 분들은 벌써 30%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왔죠. 오늘 흐름에서. 그러니까 손절은 10% 내외로 짧고 올라가는 흐름은 여기 훨씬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차트에서 진입자리 잡으셔가지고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그런 습관을 만드셔야 되겠고요. 뭐 요거는 이제 mRNA 관련 테마로 묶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은 여전히 이제 좋은 흐름 속에 있고, 아직까지 뭐 최대 거래량 터지면서 세력이 나갔다는 흐름보다는 이런 자리는 이제 다시 한번 매집을 해주고 움직임 나오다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으로 보여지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쌍용정보통신입니다. 쌍용정보통신이 위로 한번 쏟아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는데 거래량 들어오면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이제 눌러줬다가 결국에는 이 가격대, 주요 가격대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 앞쪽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았던 자리는 결국에는 다음에 내려올 때는 지지가 된다. 그래서 930원 부근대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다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은 이제 앞쪽 가격대로 뚫어버리면서 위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 보여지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눌러주는 타점이나 움직임이 좀 이평선 다시 한번 모아가는 흐름 만들어준다 하면은 이런 것들도 눌러주는 타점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셔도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 21선 이런 자리가 이제 어느 정도 모아지면서 우상향 만들어주면은 거기서 한번 다시 한번 눌러주는 타점에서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 대한뉴팜입니다. 대한뉴팜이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있네요. 그래서 주요 타점은 여기서 설명을 드렸고요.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13,400원으로 안착을 시켜놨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안착시켜 놓으면 뚫어버리면서 일봉 단타 스윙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위에 줄 그어놓은 2만원대까지 갈지 한번 같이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단기적인 이 박스권 흐름 속에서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잘 움직인다 하면 여기서 이어지는 흐름이 길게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손절가는 뭐 이평선 부근대 요 정도 가격대 매우 짧게 보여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21선 대응하실 분들은 12,000원 부근대 이렇게 12,300원 정도 보여지네요. 이런 자리에서 손절 짧게 대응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겠고요. 큰 흐름에서는 여전히 움직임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엠투아이입니다. 엠투아이가 여기 다시 한번 기준봉을 띄우면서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래서 신규 상장을 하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 테마로 묶여있는 종목인데요. 신규 상장을 하고 크게 뭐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 뭐 증시 좋을 때 상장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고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만 나왔었고요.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또 거래량 찍으면서 최고 거래량과 함께 상장하고 나서 이후에 상장 거래량 말고 그 다음 거래량 중에서 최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다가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주는 이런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충분히 대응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8,650원, 여기서 9,000원대, 9,500원대 이런 자리에서 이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오면 눌러줄 수는 있지만 이어지면서 상승 여력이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긴 꼬리 달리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보시면은 윗꼬리 엄청나게 나오고 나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긴 꼬리 윗꼬리 나왔지만은 더 크게 안착을 해주는 채워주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움직인다 하면 더 강력하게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엠투아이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The Midong입니다. The Midong 또 여기서 이제 갈 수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 놨었는데 한번 이렇게 털고 기준가 여기 이제 1200원은 깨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 단기적인 흐름에서 한 1300원 정도, 1350원 요 자리를 1400원 정도를 깨고 다시 한번 자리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한번 털고 개미들 털고 다시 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기서 한번 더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은 흐름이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이제 진입자리 잡으셨는데 손절 쳤어요. 그리고 뭐 이런 주요 가격대 1400원대 손절을 보신 분들은, 손절 라인을 보신 분들은 손절을 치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흐름 속에서 이런 양봉이 나왔을 때 눌러주는 타점에서 대응을 해보시던지 이 가격대 흐름에서 대응을 해보시면 또 다시 한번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출발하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요 가격대 흐름을 깨고 나서 단기적인 흐름을 깨고 나서 출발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율주행 관련 테마로 묶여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미래도 밝고 세력들이 간다 하면 좋게 갈 수 있는 그런 테마로 묶여있는 종목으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이나 차트상의 흐름이 쭉 내려오면서 이 하단부에서 들어온 움직임을 보면서 거래량 들어온다 하면 위로 한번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움직임이니까요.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의 흐름을 보고 거래량 흐름이나 본인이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의 위치를 파악하셔가지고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벌어진 자리가 아니라, 이런 자리가 아니라 좀 이렇게 모여 있으면서 자리를 만들어주는 자리에서 기준 잡고 대응하신다 보면은 훨씬 더 수익은 쉽게 가져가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